이번 보령.서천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장동혁입니다. 언론 여러분 진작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또 보령 시민 서천 군민에 대해서도 제가 출마를 하게 된 여러 가지 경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설명드리는 기회가 있었어야 되는데 사정상 공천 확정도 늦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기자실을 찾아뵙고 언론인 여러분을 뵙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령 시민이나 서천 군민에게 제 입장을 밝힙니다. 제가 입법, 행정, 사법 모두를 경험하면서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여러 경험들과 능력을 쌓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와서 보령 서천의 발전을 위해서 제 남은 정치 인생을 바치려고 합니다. 지금 보령 서천은 인구 감소와 도시 소멸의 위기에 있고 경제가 침체되어 있습니다. 이제 충청의 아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됐고 또 이 지역 국회의원을 삼선했던 김태흠 의원이 도지사 출마를 했습니다. 이런 절호의 기회에 대통령, 도지사, 그리고 국회의원, 그리고 시장 군수까지 원팀이 된다면 보령 서천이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획기적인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령 서천의 발전을 위해서는 재선, 삼선 오랜 정치를 하면서 국회의원 한 번 하고 끝낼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강한 국회의원이 돼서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젊은 정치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입법행정사법을 거치면서 쌓아온 경험과 그리고 이곳 가까운 곳 대전에서 2년 반 동안 쌓았던 정치적인 경험을 이곳 고향 보령 서천에서 쏟아붓겠습니다. 대통령, 도지사, 국회의원, 시장, 군수를 원팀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그리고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보령 서천이 강한 보령 서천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실 것을 보령 시민과 서천 군민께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래 정치를 하셨고 또 이곳에서 시민들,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스킨십도 오랫동안 해오셨기 때문에 인지도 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는 저보다 앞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서천 군수를 3번 하셨고 그동안 청와대, 여당의 청와대 비서관으로서도 일했고 이제 그 과정에서 과연 보령 서천이 얼마큼 발전했고 변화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점검해보고 따져볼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재선 3선 국회의원이 보령 서천에 필요한데 그렇게 재선 3선 하면서 보령 서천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시민들께 또 국민들께 다가간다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킨십도 있고 와보니까 시민들에 대해서 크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선거 상대로서는 그렇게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현안을 한 달 만에 파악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말한다면 나소열 후보보다는 파악하는 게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의 가장 큰 자질은 지역의 현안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만큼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이 되더라도 아니면 선거 기간, 지역의 현안을 국회의원이 해결할 수 있는 지역의 현안을 파악하는 것은 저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해결할 능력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 할 역할과 시장 군수가 역할, 도의원이 할 역할, 시의원이 할 역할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국정 전반에 국가 전체의 아젠다를 다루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역의 작은 현안들, 물론 그것까지 국회의원이 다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것들은 시의원, 도의원, 시장, 군수님께 일정 부분 맡겨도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이 해야만 하고 국회의원만이 할 수 있는 현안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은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해결하는 능력의 문제인데 능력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나소열 후보에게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소지역주의인데 저는 소지역주의에 기대어서 정치를 할 생각도 없고 이번 선거를 치를 생각도 없습니다.
오히려 소지역주의를 말하는 것 자체가 이미 이 선거에서 소지역주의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무엇을 할 것인지, 내가 보령 서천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집중할 것이지 소지역주의나 이런 거에 얽매여서 선거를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인지도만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 뛰는 선거가 아니기 때문에 같이 뛰는 분들과 합심해서 제 인지도를 최대한 끌어올리고 그 조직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번 선거를 치르는 것이 저로서는 최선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